올릴 길이 없어요. 성경 공부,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아야 그분과 하나가 되고 싶은 욕망이 생기거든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몰라요, 지금. 그래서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편지를 읽어야 돼요. 그래서 혼자서는 그것이 성경 읽기도 안 되고 지금 기도도 멈춰진 상태고 지금 제가 이름 말 안 해도 서너 분 엄청 배고프실걸요. 기도하다가 멈추고 계신 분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돼가지고 참 듬직하더만요. 이재명 대통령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듬직하더라고요. 그 전 두 부부에 비하면 자태도 바르고 무게감도 있어 보이고 그런 걸 떠나서 어떤 거기 함께한 시민에게 패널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어떤 것이 그렇게 좋냐고 이렇게 사이드 뉴스에 보니까. 근데 그 시민의 대답이 굉장히 감동적이어서 뭐라고 하냐면 너무 배고프잖아요, 우리가 지금. 1번이 좋고 2번이 좋고가 아니고 우리가 지금 너무 배고프잖아요. 우리가 지금 정상적으로 뭐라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저는 우리 교회와 식구들을 새벽에 생각하게 된 거예요. 배고프실걸요, 지금. 그렇게 기도하다가 기도도 안 되고 또 강압적으로 하니까 그거라도 했는데 그것도 안 되고 그렇게 유창하게 했던 방언도 이제 거둬가 버리실 것 같고 성경을 읽기로 했는데 그것도 안 되고 그 배고픈 것들이 제가 느껴져요. 여러분들의 배고픔이. 월요일 10시 팀은 장윤서 집사님을 생각하고 10시로 정한 것입니다. 월요일 10시 팀 시작하고 화요일 저녁 7시 반 시작합니다. 굉장히 기도로 준비하고 있고 정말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제가 간절히 원합니다. 자, 사무엘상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구약성경 408, 408쪽입니다. 408쪽. 자, 사무엘상 전체 한 권이 뭐냐면 시기심으로 인해서 망하는 거예요. 자, 사무엘상하를 보면 선지자 사무엘, 그러니까 두 번째 나실인이죠. 삼손 말고 두 번째 나실인. 그 다음에 사무엘과 또 사울 왕과 다윗 왕에 대한 이야기가 사무엘 상하예요. 특히 사울은 자기 성품의 결함, 분노와 시기 질투로 인해서 몰락해버린 하나님 계명에 불순종한 오늘 1장에 보면은 제가 이야기식으로 풀어드리려고요. 그냥 제가 이것을 충분히 요리를 해서 제가 충분히 먼저 먹어보고 그냥 이야기로 해드리려고요. 그것이 좋을 것 같아서. 1장 1절에서 6절까지 내용이 뭐냐면 그 엘가나라고 하는 남자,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고 엘리후의 손자고 도후의 증손이고 숩의 현손이더라. 이거는 이제 족보를 말하는 건데, 이 엘가나라는 사람에게 아내가 둘이 있는데 첫 번째 아내 이름은 한나, 두 번째 아내 이름은 브닌나, 이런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입니까? 아내가 둘이고 아내가 10명이니까 악입니까? 우리 도덕적 기준 그런 거 하지 말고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가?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면 무엇이 선인가? 우리의 기준은 그럼 무엇이 선인가? 여호와의 뜻에 합당한 것이 선입니다. 여호와의 뜻에 합당한 것이 우리는 선이에요. 우리 보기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을 즐겁게 하는 부드러운 말투가 아니고 여호와의 뜻에 좀 강직하고 직선적이고 듣기 거북하더라도 여호와의 뜻에 합당한 것이 선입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은 어디서 옵니까? 우리의 모든 고통의 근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사람 가진 것 나에게는 없는 것이 고통이에요. 저 사람이 가진 것이 나에게는 없어서 힘든 것입니다. 나는 없는데 저 사람이 가졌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또 나는 조금 있는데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이 가져서 힘든 거예요. 상대적 빈곤감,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우리 괴로움의 뿌리, 이거 불교적인 용어 같지만 우리 괴로움의 뿌리가 뭐냐? 욕심, 결핍, 부족함, 시기심. 그래서 괴로운 거예요. 그냥 나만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를 잘 유지하면 되는데 나만 계속하니까 억울해서 또 복이 안 되고 덕이 안 되고, 나도 나 스스로 혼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이 가졌으니까 또 죽겠고, 내가 더 부족하니까 죽겠고, 나 없는 거 쟤는 가졌으니까 죽겠고, 욕심에서 비롯된 결핍과 시기심이 우리 스스로를 올가매고 분노케 합니다. 사무엘상 전체의 문제가 시기심이에요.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비밀이 이 시기심 있는 자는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의 몰락을 보면서 시기심 있는 자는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빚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엘가나라 하는 사람에게 첫 번째 아내는 한나, 두 번째 아내는 브닌나. 이 두 번째 아내는 자식이 있고 첫 번째 아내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어요. 그런데 엘가나라는 사람은 한나를 너무 사랑해요. 한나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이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아내도 그러고 정말 사랑하면 자식을 잘 얼른 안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브닌나 두 번째 아내에게는 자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아내가 첫 번째 아내를 이제 격분케 합니다. 격분케. 화가 나게 해요. 자기가 임신했다라 그래서. 그런데 5절에 보니까 이 남편은 엘가나는 모든 재물의 분깃을 한나에게는 갑절을 줘요. 우리가 돈을 어디다 쓰냐를 보면 그 사람이 무엇을 사랑하는지 아는 거잖아요. 돈의 용도를 보면 그 사람이 사랑하는 것이 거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는 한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 엘가나는 한나에게 모든 것을 갑절을 줍니다. 모든 권한을 다 줘요. 그런데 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는 응답을 받으면 여호와의 뜻이고 응답을 안 주시면 왜 그런가 하고 나쁜 일은 하나님이 안 하신 것 같고 마귀가 한 것 같고 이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자, 6절 한번 읽어보십니다. 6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자, 그래서 심히 격분하게 합니다. 두 번째 아내가. 자, 그런데 이 임신하지 못한 한나를 두 번째 아내 첩이 나를 막 격분하게 하는데 믿음의 어머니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자세를 우리가 보고요. 오늘 나누려고 하는 절이 19절입니다. 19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자, 이건 네 줄 한 절 가지고 설교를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설교자는. 여러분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보고 교회 오셔야 되고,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설교가 지루하든 잠이 오든 반복되든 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있는가를 늘 점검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내 안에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어 있는가를 늘 점검을 해야 됩니다. 자, 6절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해요. 지는 임신했다고 임신 못한 나를 갖고 논단 말이에요. 지금 무시하고 자, 분노케 하는데 여기에 대한 한나의 태도가 아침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자, 아침 일찍 실로라는 성소 교회에 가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집에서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아침 일찍 실로 성소에 가서 경배하고, 한 절만 가지고 훑어봅니다.
또 돌아갑니다. 자, 경배하고 기도했어요. 그러면은 우리 보통 뭐 나 한 꼬라지 하니까 하나님 응답 줄 때까지 저 무등산 기도원에 가서 응답 받을 때까지 금식하고 안 내려가 버려 통파하고 이러지 않았어요. 여호와 하나님께 아침 일찍 나의 첫 시간을 드리고 나서 돌아갑니다. 라마 자기 집으로 생활의 터전으로 돌아가요. 회사 가야 되고 가정 돌아가야 되고 학교 돌아가야 되고. 자, 아침 일찍 실로 성소에서 경배를 할 때 그러면 내 태중에 태기가 있었냐 임신기가 있었냐? 없었어요. 하나님은 어떤 것도 응답 주지 않아요. 자, 중언부언 우리가 뭐라 그래, 방언이라고 하죠. 15절에 보니까 한나가 중언부언 중언부언 막 이렇게 웅얼웅얼웅얼웅얼 아무것도 못하게 하니까 저 여자 술 취했네. 저 여자 술 취했네. 엘리 제사장이 그 둔한 영적으로 둔감한 엘리 제사장이 저 여자 술 취했네. 너 얼른 술 끊어라. 네가 언제까지 술 먹고 그러고 취한 소리 할래? 이러니까 한나가 뭐라 그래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나는 지금 하나님과 대화 중이요. 이래 놓고 나서 아침 일찍 날마다 그 성소를 지키고 실로 성소를 지키고 경배한 후에 태기도 아직 없고 나에게 아무 응답도 주시지 않지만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태기를 주시지도 않았고 또 아침마다 교회 나와서 예배했는데 기도했는데 환상을 보여주지도 않았음에도, 그래서 제 모습을 보게 됐어요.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여줬습니까? 여기에서 잠잘 때, 여기에서 슬퍼서 울며 기도할 때, 내 자리에 앉아서 기도할 때, 이곳에서 기름 붓는 것, 이곳에서 열매 맺는 것, 이곳에서 넘치는 것 얼마나 보여줬음에도 우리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성령의 뜻도 우리는 거슬러 버릴 수가 있는 것이 우리예요. 그런데 지금 한나는 환상을 보여주지도 않아요. 성소, 실로 성소에서 기도하지만 그곳에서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아요. 우리는 믿음이 약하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믿음이 약해서 우리는 더 이상 진척을 못할까 봐, 우리는 더 이상 절망할까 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들려주시고 붙여주시고 보여주시고. 왜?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너는 못하니까. 그런데 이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태기도 아직 없고 환상도 보여준 것도 아니고 아무 답도 안 줬어요. 여호와께서 허락하시지도 않는 현실인데도 여호와 앞에 아침 일찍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남편 엘가나가 한나를 훨씬 사랑한다는 거예요. 브닌나가 임신은 했지만 한나를 훨씬 사랑해요. 자, 8절 한번 읽어봅니다. 앞장 돌아서 앞장으로 가셔서 브닌나가 한나를 심히 건드리고 화나게 하니까, 자, 남편이 했던 말 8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나는 당신을 사랑해. 저 브닌나가 임신했을 망정 나는 당신을 사랑해. 내가 열 아들이 있다라고 해도 그 열 아들보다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확인시켜줍니다. 남편이. 어찌해서 네 마음이 그렇게 슬프고 어찌해서 먹지 않냐? 내가 열 아들만 보다 낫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열 아들이 너에게 있는 것보다 내가 너를 더 사랑한다 그거예요. 둘째 아내에게 얘기는 했지만 나는 너를 그렇게 더 사랑한다라고 확신을 줍니다. 여기서 우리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아브라함 아내가 사래가 임신을 못하니까 몸종 하갈을 붙이잖아요. 몸종 하갈이 임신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라 여주인을 막 경멸하고 무시하죠. 우습게 알고 임신했다고. 그래서 이제 남편 아브라함에게 징징 울면서 저 여자가 저것이 나를 무시하고 지가 임신했다고 나를 주인 대접도 안 하고 그래 나 못 살겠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당신 종이니 당신이 좋을 대로 하시오. 자기 아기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사랑하는 마음은 정확히 표현한 거예요. 당신 종이니 당신이 알아서 쫓아내든지, 어쩌든 결국은 쫓아내죠. 당신이 꼴 못 보겠으면 쫓아내든지. 그 아브라함의 사랑법이었어요. 자기 핏줄을 임신했는데도 당신 좋을 대로 하시오. 당신 종이니 당신 좋을 대로 하시오. 오늘 엘가나도 어째요? 저거 작은 것이 임신을 했지만 내가 열 아들만 못하냐? 왜 안 먹고 왜 우는 거냐? 내 마음은 너를 사랑하는 데라고 확신을 줍니다. 그렇다면 이 엘가나와 한나는 정말 사랑하는 관계죠. 정말 사랑하는 관계를 하나님께서는 자카를 기억하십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그 마지막 줄에 19절에 보니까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함에, 이 동침하다가 여호와를 알다, 야다, 야다, 남녀가 잠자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을 이 알다라고 이렇게 알아야 돼요. 텔레비에서 본 이재명 대통령을 내가 날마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하고 나하고 아는 사이 기예요? 아니에요. 이렇게 아는 거 말고 성경이 하나님 이랬다고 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알아요. 이거 아니고 내 안에 나와 잠잔 그런 관계가 되냐 그거예요. 이것이 야다예요. 자, 그런데 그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함에 여호와께서 그를 어쨌어요? 생각하신지라, 기억하신 것입니다.
사랑하고 좋아하고 깊이 깊이 서로 품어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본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 떠난 곳에는 머물지 못합니다. 교인들이 서로 사랑하지 않는 곳에는 하나님도 성령도 근심하고 떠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성령도 떠납니다. 역사하지 않으세요. 왜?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서 엘가나가 한나와 동침할 때, 깊이 깊이 사랑할 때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 거예요. 기억하신 거예요. 한나의 기도를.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기도한다고 연봉이 올라갑니까? 새벽에 기도한다고 취직이 빨리 됩니까? 병이 고쳐집니까? 자식이 막 출세합니까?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변함없이 꾸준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한나를 엘가나가 훨씬 더 사랑하고 열 아들보다 내가 너를 더 사랑해. 너 아들 아이 못 낳아도 나는 너를 사랑해라고 다짐을 해주잖아요. 그리고 그녀의 슬픔을 알고 품어줬을 때 여호와께서 그를 여기에서 생각하신지라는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기도를 기억하셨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택기를 주시지 않았어도 기도하고, 자, 네 기도 하나님이 들었다 하니까 집으로 돌아가서 편안하게 일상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 수 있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실 거야. 나는 지금 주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실 거야 라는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 그녀의 기도를 하나님은 생각하신지라. 여기서 생각하다의 원어는 자카를 해가지고 기억하시다. 한나 네가 그렇게 기도했지. 이걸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언제 기억했어요? 서로 야다할 때, 서로 사랑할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성령이 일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근심케 하면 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마음을 서로 알아주고 서로의 수고를 알아주고 깊이 깊이 사랑하고 서로 품어줄 때 사랑이신 하나님이 일할 수 있다. 그를 비로소 생각하신지라. 생각하시고 기억하시고 오랫동안 그 이름, 그 여인 한나를 자카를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응답이 없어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꾸준히 예배할 때 때가 이름에 이 사무엘이라는 이름은 사무엘이라는 이름 뜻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 아브라함의 그 사라의 몸종 하갈이 임신해서 브엘라로헤이 그 우물 끝에 이스마엘이라는 소리도 이스마엘 이름 뜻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이 사무엘도 그러고.
나를 생각해달라고 간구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그녀 한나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그와 그 남편이 깊이 깊이 서로 품어주고 덮어주고 보듬어주고 사랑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돌려 말하면 우리가 아무리 여기서 울부짖고 기도해도 사랑이 없으면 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1년에 매일매일 시간 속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3, 4일 전부터 일어나는 어떤 대화 속에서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사랑이 끊긴 곳에서는 하나님 일하시지 않는다. 그 말을 제가 저 박장로님한테 들었거든요. 사랑 없으면 하나님 세울 수가 없어. 교회를. 세울 수가 없어. 근데 오늘 이 묵상 중에 제가 새벽에 그 기도 끝나고 집에 가서 묵상 중에 사랑 떠난 곳은 하나님 일 안 하시는구나. 그들이 다시 사랑했을 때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그때서 기억하시구나. 그때서. 사무엘의 탄생은 한나에게는 구원 사건입니다. 그 당시 여인에게 자식이 없는 것은 수치예요. 수치. 그래서 이 사무엘이 나를 구원시켜준 거예요. 아들을 낳음으로써. 자, 그 한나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남편 엘가나의 희생이 있었어요. 어떤 희생이냐? 관습을 무너뜨리는 희생. 어떻게요? 그대에게 좋은 대로 행하라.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에게 네 몸종이니까 내쫓아버리던 말든 임신한 여자인데 자기 아기를 가졌는데도 나는 당신을 사랑하니까 당신이 싫으면 보내고 당신이 품을 수 있으면 나는 당신에게 맡길게 라고 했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오늘 엘가나도 관습을 무너뜨립니다. 어떻게? 내가 너에게 열 아들만 못하냐. 그러고 다시 한나에게로 돌아오죠. 그대에게 좋은 대로 행하라. 그대에게 좋은 대로 행하라. 관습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이 가부장적인 모습의 사회에서 아내에게 주도권을 맡겨버립니다. 아내의 신앙을 도왔다는 거예요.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도왔다는 거예요. 관습과 풍습을 무시해버리고 나는 당신 뜻만 따를게. 당신 시킨 대로 할게. 당신이 좋을 대로 해라. 라고 맡겨줬다는 거예요. 사회적 통념으로서는 있을 수 없지만 나는 당신에게 주도권을 맡기겠어. 어떤 거냐? 말씀 가운데 서기 위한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엘가나의 아름다운 모습. 그러니까 제가 늘 설교를 할 때 잡아내려는 것이 찬란한 1인자보다는 빛나는 조연, 빛나는 조연. 여호수아에게 갈렙, 모세에게 아론, 훌. 오늘 한나에게 이렇게 멋진 사랑의 남편이 있었던 거예요.
아기를 못 갖는다고 무시했는데 너 좋을 대로, 내가 열 아들보다 너를 사랑해. 그거 신경 쓰지 마. 나는 너를 사랑해. 그리고 사회적 관습과 통념을 무너뜨리고 아내에게 과감하게 주도권을 주면서 아내의 신앙을 도와주죠. 그대 좋을 대로 해라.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너에게 이루기를 원하노라 라고 아내의 의견을 존중해 줍니다. 아내의 결정을 존중해 줘요. 네가 그렇게 아이를 원하면 여호와께서 당신의 뜻대로 하기를 나도 함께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과 엘가나의 공통점이 아내에게 주도권을 넘기는, 그 시절에 있을 수 없는 일. 여자는 호적도 없고 사람도 아니에요. 더군다나 애도 못 낳은 여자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리고 작은 각시가 더 이쁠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대 좋을 대로 해라. 너에게 다 맡길게. 자, 이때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그들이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뜻을 비로소 그들을 통해서 이루셨다. 그것이 사무엘의 탄생이 됩니다. 이것이 사무엘상 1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나가 이렇게 어렵게 얻은 아들이었기 때문에 평생 삭도를 내지 않고 시체를 못 만지게 하고 포도주를 독주를 못 마시게 하는 나실인으로 내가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키우겠습니다 라고 사무엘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이 사무엘의 탄생의 배경은 엘가나의 특별한 사랑, 시대적 관습과 통념을 넘어서는 아내에게 주도권을 이양하는 그런 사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어떨 때 일하냐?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거기에서 일하시지 사랑 없는 곳에서는 하나님은 일을 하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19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기억하셨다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